최근 급격히 골프 실력이 줄고 슬라이스가 잦아 스트레스를 받는 골퍼들이 많은데요. 그 원인이 바로 골프장 난반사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름철 강한 햇빛이 난반사를 일으켜 거리감과 방향성을 상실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탈리아 명품 스포츠 선글라스로 전세계 스포츠인이 선택한 루디프로젝트 스핀호크만 있으면 걱정 없습니다. 망치로 때려도 튼튼한 루디프로젝트의 견고함은 기본이고 최상급 필터링과 숙련된 장인의 정밀한 가공 기술로 난반사 없는 안정적인 시야를 제공하죠. 인체공학적 설계로 얼굴에 밀착하여 아무리 뛰어도 흘러내리지 않고 여섯 겹 초박형 레이저 코팅과 이십일 점 구 퍼센트 투과율로 자외선이 매우 높은 날에도 선명한 시야를 자랑합니다. 야외 스포츠 시 갑작스런 소나기에도 걱정 없는 발수 코팅과 삼십 그램의 초경량으로 안 쓴 것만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죠. 이십 대와 오십 대가 함께 쓸 수 있는 트렌디하면서도 기본적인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루디프로젝트 로고까지 새겨진 스핀호크 선글라스로 패션과 골프 실력을 한 번에 챙겨보세요.